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4월 26일에 9시부터 제가 시티오씨엘 7단지만 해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늦지 마시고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정보 그리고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델하우스를 어차피 다녀올 거예요. 그래서 모델하우스를 다녀온 소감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티오씨엘이라고 하면 용현 학익지구를 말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전부를 우리는 용현 학익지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아래 부분들은 다 학익동이고요. 이 위쪽은 이제 용현동이 되는데 미추홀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막바로 요 도로만 건너가면 여기는 연수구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게 여기 시티오씨엘 7단지죠. 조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티오씨엘 7단지가 1453세대고 28년 11월 입주 예정이고, 분양가에서 확장비하고 이자 후불제 그리고 에어컨까지 합치면 59 타입이 약 4억 7,700이고 84 타입이 6억 8,500 정도 됩니다. 원래는 6단지하고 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조금 밀린 거죠. 그래서 6단지하고 7단지는 같이 가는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학교는 여기가 그 용현 학익 2초인데 아직 중투심을 거치지 않아서 아마 개교될 줄 압니다. 인근에 중학교 부지하고 고등학교 부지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중학교 부지, 중학교는 가능한데 고등학교는 인근에 있는 학교를 남녀공학으로 만들면 이 부지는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고교라고 부지만 있지 학교가 들어오는 것하고는 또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 향후 여기가 이제 그랜드파크인데 요 그랜드파크에 뭐 야구장이랄까, 그리고 뭐 농구장, 축구장, 그다음에 이런 그 공원 이런 시설들이 들어올 텐데 가좌에서 송도까지 가는 그 경전철의 이 부분이 제가 보기엔 여기 생길 것 같아요. 그러면 시티오씨엘 6단지와 7단지는 아무래도 역세권이 되는 거죠. 요게 제물포역까지 갑니다. 그래서 1호선 라인을 탈 수 있는 거고 이게 송도까지 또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근데 요건 아직 계획 중이니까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앞에 시티오씨엘 그 7단지 같은 경우는 28년 11월 입주인데 여기 시티오씨엘 1단지 앞에 용현학익 1초가 27년 3월 개교 예정이고요. 또 용현학익 유치원도 27년 3월 개원 예정입니다. 요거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신설학교 추진 현황을 보면 미추홀구를 클릭하면 이렇게 세 개 학교가 뜹니다. 그래서 용현 학익 유치원 요게 시티오씨엘 1단지 옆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용현 학익 1초하고 같이 들어옵니다. 27년 3월, 27년 3월. 그리고 용마루초 그 용현자이 크레스타 앞에 있는 게 28년 9월 예정입니다. 학급수는 좀 많죠. 30학급. 그래서 병설 유치원이 따로 있네요. 용현 학익 1초는. 그러니까 별도로 유치원도 있고 병설 유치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티오씨엘 7단지가 입주할 때쯤이면 용현 학익 1초가 개교했기 때문에 학교 가는 건 그렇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학교 가는 데는 괜찮다. 지금 이미 입주한 1단지하고 3단지, 4단지 같은 경우는 이 위에 그 용현남 초등학교를 가요. 그래서 조금 멀다. 근데 6단지하고 7단지는 이게 개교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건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 그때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모델하우스 다녀온 소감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하고 마칠게요. 진짜 요거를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예, 그래서 시티오씨엘 7단지 옆에는 8단지인데, 이건 좀 세대수가 그나마 좀 작은데 1348세대고 7단지가 끝나면 제가 보기에는 한 10월 정도 분양할 것 같고요. 그 뒤에 가장 큰 시티오씨엘 단지 중에서는 가장 큰 9단지가 2013세대예요. 그래서 요게 내년 아마 상반기 아니면 빠르면 올해 하반기 정도 분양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3,000여 세대가 들어오게 될, 입주하게 될 시티오씨엘 도시개발구역, 장화 신고 들어왔다가 구두 신고 나간다 그러죠. 제가 보기에는 기회일 듯 싶습니다. 이때가. 그래서 시티오씨엘 7단지 꼭 청약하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26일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